법화경 여래신력품 제이십일. 그때 천세계의 미진수와 같은 수의 보살마하살이 땅에서 솟아나오신 분으로서 모든 부처님 앞에서 일심으로 합장하여 존안을 우러러보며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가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후에 세존의 여러 분신이 계신 국토, 즉 멸도하신 그곳에서 마땅히 이 경을 널리 설하겠나이다. 왜냐하면 저희 또한 스스로 이 참되고 청정한 대법을 얻어 받아 지녀 독송하고 해설하고 베껴 써서 이를 공양하고자 하기 때문이나이다. 그때 세존께서 문수사리 등 한량없는 백천만억의 옛적부터 사바세계에 머물렀던 보살마하살과 모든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하늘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인비인 등 온갖 대중 앞에서 큰 신통력을 나타내시어 광장설을 내시어 위로 범천에 이르시고 모든 털구멍에서 한량없고 수없는 빛과 광명을 놓으시어 시방세계를 다 두루 비추시니 여러 보배 나무 아래 사자좌에 계신 제불께서도 이같이 광장설을 내시어 한량없는 광명을 놓으셨습니다. 석가모니불과 보배나무 아래 제불께서 신통력 나타내시기를 백천년을 채우신 연후에 도로 혀를 거두시며 일시에 큰 기침하시며 함께 손가락을 튀기시니 이 두 가지 소리가 두루 시방제불의 세계에 이르러 땅이 여섯 가지로 진동하였습니다. 그 안에 사는 중생, 즉 하늘, 용, 야차와 건달바, 아수라와 가루라, 긴나라와 마우라가와 인비인 등이 부처님의 신통력에 의해 다 이 사바세계에 한량없고 가히 없는 백천만억의 보배나무 아래 사자좌의 모든 부처님을 배우며 또 석가모니 불께서 다보여래와 함께 보탑 안에 계시어 사자좌에 앉으심을 배우며 또 한량없고 가히 없는 백천만억 보살마하살과 사부대중이 석가모니 불을 공경하고 애워싸 있음을 뵙자와 이를 보고 나서 모두 크게 환희하여 일찍이 없던 바를 얻었습니다. 바로 이때 모든 하늘이 허공 중에서 소리 높여 말하였습니다. 이 한량없고 가히 없는 백천만억 아승지 세계를 지나 나라가 있으니 이름이 사바요. 여기에 부처님이 계시니 이름이 석가모니 불이시라. 지금 여러 보살마하살을 위하시어 대승경을 설하시니 이름이 묘법연화니라. 보살을 가르치는 법이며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바이니 너희는 마땅히 마음 깊이 따라 기뻐하고 또 마땅히 석가모니 불께 예배 공양할지니라.
저 모든 중생이 허공 중에서 나는 소리를 듣고 합장해 사바세계를 향하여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갖가지의 꽃과 향과 영락, 번개와 온갖 장신구와 진귀한 보배와 묘한 물건을 다 함께 멀리 사바세계에 흩으니 이 물건들이 시방에서 오는데 마치 구름 모이듯 하여 변해서 보배 휘장이 되어 이곳에 계신 모든 부처님 위를 덮었고 때에 시방세계는 툭 트이어 걸림없어 한 불국토 같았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상행 등 보살 대중에게 이르셨습니다. 모든 부처님의 실력은 이와 같이 한량없고 가히 없어 불가사의하느니라. 만약 내가 이 실력으로 한량없고 가히 없는 백천만억 아승지겁을 두고 다른 사람에게 위촉하기 위하여 이 경의 공덕을 설할지라도 오히려 능히 다하지 못하리라. 요약해 말하건대 여래의 온갖 지닌 바의 법과 여래의 온갖 자재한 신력과 여래의 온갖 비요의 장과 여래의 온갖 심심한 일을 다 이 경에서 펴보이고 드러내어 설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래가 멸도한 후에 응당 일심으로 받아지녀 읽고 외우고 해설하고 베껴서서 설한 그대로 수행할지니라. 자기가 있는 국토에 어디건 이 경을 통달해 지녀 읽고 외우고 해설하고 베껴서서 설한 대로 수행하는 이 있거나 경전이 머무른 곳이거든 거기가 동산이든 숲속이든 나무 아래이든 승방이든 신자의 집이든 전당이든 산곡이든 광야이든 간에 거기에 바로 다 탑을 일으켜 공양할지니라. 왜냐하면 알지어다 그곳이 바로 도량이니 모든 부처님이 여기서 아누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으시고 모든 부처님이 여기서 법륜을 굴리시며 모든 부처님이 여기서 반열반에 드시기 때문이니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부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는 분이신지라 대신통에 머무르시고 중생을 즐겁게 하기 위해 한량없는 신력을 나타내시느니라. 혀는 범천에 이르고 몸에서는 수없는 광명을 놓으시니 불도 구하는 이를 위해 이런 희유한 일을 나타내시느니라. 여러 부처님의 기침 소리와 손가락 튀기는 소리가 시방국토에 두루 울려 땅이 모두 육종으로 진동하느니라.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후에 이 경을 받아 지닌 까닭으로 부처님 기뻐하사 한량없는 실력 나타내시리라.
이 경 유촉하고자 받아 지니는 이를 찬미하시되 한량없는 겁 동안 설할지라도 다하지 못하리라. 이 사람의 공덕은 가히 없고 끝이 없어서 시방의 허공 같아 끝간데를 모르리라. 이 경을 지니는 이는 이미 나를 보는 것이며 또한 다보불과 모든 분신불을 친견하는 것이며 내가 오늘 교화한 모든 보살도 볼 것이니라. 이 경을 지니는 이는 나와 나의 분신불과 멸도하신 다보불과 모두를 기쁘게 하는 것이며 시방의 현재불과 아울러 과거불과 미래불께도 또한 친견하고 공양하여 기쁘게 함이 되느니라. 모든 부처님께서 도량에 앉으시어 얻으신 비호법을 이 경을 지니는 이는 머지않아 또한 얻으리라. 이 경을 지니는 이는 모든 법의 뜻과 명자와 언사에 있어 즐겨 설하여 궁함이 없어서 바람이 공중에서 일체 걸림이 없음과 같으리라. 여래 멸도 후에 부처님께서 설하신 경의 인연과 차례를 알아서 뜻에 따라 여실히 설하되 일월의 광명이 어둠을 몰아내듯이 이 사람 세간에 다니면서 중생의 어둠 없애어 한량없는 보살을 가르쳐 마침내 일승에 머무르게 하리라. 그러므로 지혜 있는 이는 이런 공덕과 이익 듣고 내가 멸도한 후에 이 경 받아 지닐지니 이 사람은 불도에 결정코 의욕이 없으리라.